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많은 세일 정보가 있는데 특히 명품 기다리셨던 분들 지금 바로 들어가서 구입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11월 10일 광군제 싱글즈데이 세일 맞아서 굉장히 많은 곳에서 많은 세일하고 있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처음 시작해볼 사이트는 24S 24세브르, 프랑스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현재 굉장히 많은 세일하고 있습니다. 원래 15%만 세일될 것으로 예상했었는데 굉장히 많은 할인 코드가 나와서 지금 들어가서 둘러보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200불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22% 할인되는 할인 코드가 있고 750불 이상 구입 시 24% 할인, 1500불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26% 할인, 2500불 이상 구입하시는 분들 28%, 그리고 3500불 이상 구입하시는 분들은 30% 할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한번 꼭 들어가서 둘러보셔야지 되겠습니다. 24세브르 같은 경우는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는 그런 사이트이고 이전에 직구하는 방법 만들어 놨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프랑스의 백화점이랑 루비통이라든지 여러 명품 브랜드가 속해져 있는 LVMH가 합작을 해서 만든 그런 사이트인 만큼 굉장히 크고 믿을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지금 현재 이 사이트 35만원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한국으로 직접 배송 무료로 해주고 있고, 그리고 할인 코드에 추가로 아멕스로 결제하시는 경우 15% 캐시백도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일단 둘러보시면 좋을 그런 브랜드가 남성 브랜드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아크네스튜디오, 굉장히 많은 분들 구입하고 계시는 버머 자켓이라든지 스웨터, 코트 등등 여러가지 제품도 전부 다 세일에 포함돼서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모든 금액이 관부가세가 포함이 된 금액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할인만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발렌시아가 제품도 문의하셨던 분들 굉장히 많은데 지금 들어가서 구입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트리플s 제품부터 시작해서 스피드러너라든지 백팩이라든지 굉장히 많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발렌시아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고 보테가베네타 제품도 굉장히 많은 제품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남성분들 가방부터 파우치, 그 다음에 지갑류도 굉장히 많은 제품 보실 수 있으니까 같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톰브라운도 굉장히 비싼 브랜드이긴 한데 할인받아서 구입하시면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기 때문에 톰브라운도 마찬가지로 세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은 마르니백 같은 경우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마르니트렁크백 같은 경우 미디움 사이즈 1379불에 현재 판매하고 있는데 할인코드 넣으면 24% 할인되면서 1179불까지 떨어지고 아멕스 캐시백까지 생각을 하시면은 1000불대로 떨어지면서 대략 구입 금액이 116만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마르니 미디움 트렁크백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나왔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모든 제품들이 세일에 포함이 되니까 다른 제품도 둘러보실 분들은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막스마라 제품도 이곳에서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는데 막스마라 제품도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특히 테리 코트 같은 경우에 할인 받아서 구입하시면 대략 180만원대에 구입이 가능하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막스마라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 설정하지 마시고 독일 설정으로 하셔서 독일 배대지를 보내서 독일의 배대지에서 받아보시는 형태로 구입하셔야지 되겠습니다. 만약에 요거 한국 설정으로 바꾸면 4,000불로 대략 2배 정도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송대행기 통해서 받아보시는 것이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여러가지 다른 막스마라 코트 또는 패딩 등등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24세브르에서 맨 마지막으로 끌로에백 요즘에 굉장히 많이 구입하고 계신데 이런 제품도 전부 다 할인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C 숄더백도 굉장히 여러가지 색상들 이곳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이런 클러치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상품 보기 하시면 더욱더 많은 상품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 찾아보실 수 있고 한국으로 직접 배송 가능한 그런 제품입니다. 어저께도 설명을 드렸지만 명품 제품 블랙프라이데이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오늘 바로 들어가서 구입하셔야지 됩니다. 11월 10일이 가장 큰 세일이고 블랙프라이데이 때 24세브르 같은 곳은 세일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명품 제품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지금 바로 들어가셔가지고 구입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이베이입니다. 이베이도 현재 많은 세일하고 있습니다. 어저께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이베이 세일 제품만 모아서 세일하고 있는 그런 페이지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세이브 20%, 점보 20 이렇게 써져 있는 모든 제품들 20% 추가 세일됩니다. 할인코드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이렇게 된 제품도 전부 다 세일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면 많이들 구입하시는 샘소나이트 피봇 3개 캐리어 세트 241불에 판매하고 있는데 이 제품 20% 할인되면 200불 안쪽으로 떨어지면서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원래 하나에 200불이 넘는 그런 제품인데 70% 세일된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서 추가 20% 세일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다이슨 헤어드라이기라든지 아래쪽으로 계속 내려보시면 이렇게 모어 부분 누르시면 굉장히 많은 제품 계속해서 이렇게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베이 세일하는 제품들이고 여기서 나온 모든 제품들은 전부 다 믿을 수 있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다이슨 v7 청소기도 찾아보실 수 있고 V10 제품도 있습니다. 리퍼 제품이긴 한데 20% 세일돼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V10 다른 제품, 애니멀 제품도 마찬가지로 세일하고 있고 굉장히 많은 제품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뭐 아이폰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뭐 추가 세일은 되지 않는 그런 제품들이 많네요. 여러 가지 제품도 찾아보실 수 있고 V8 제품도 보실 수 있고 이 링크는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7 fluffy head 같은 경우도 250불 정도에 판매하고 있는데 요 20% 할인되면은 200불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199불까지 떨어져서 요 제품 같은 경우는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리퍼 제품 아니고 새 제품이고 V7 fluffy head HEPA 필터가 적용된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이 제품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마이테레사입니다. 마이테레사에서도 11월 11일 싱글즈데이 세일 시작했습니다. 1000유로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200유로 할인되고 2000유로 이상 구입하시는 분들은 500유로 할인됩니다. 할인 코드가 두 개 다르니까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 전부 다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제품도 찾아보실 수 있는데 발렌티노 백도 보이고 발렌시아가 트리플s 제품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굉장히 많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끌로에 백이라든지 끌로에 c백, 오프화이트 신발, 지미추, 이자벨마랑, 아크네스튜디오, 버버리 벨트 등등 여러가지 제품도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지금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00유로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500유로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스피드러너 제품도 모이고 아크네스튜디오 푸퍼라든지 굉장히 많은 제품들 판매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의하신 분이 있어서 이 제품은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 지금 이 제품 보테가베네타 제품 895유로에 판매를 하고 있고, 이 제품 같은 경우도 할인코드, 앞서서 말씀드린 할인코드 다른 거 담아가지고 1000유로 넘기시면 200유로 할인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띠어리의 스카프입니다. 문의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원래 가격 235불에 판매되는 제품인데 141불로 굉장히 할인을 많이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띠어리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고 배대지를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 다른 색상 선택하시면 이런 식으로 변경된 색상 보실 수 있으니까 원하시는 색상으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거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엔드클로딩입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파타고니아 제품 이쪽에서 구입하고 계신데 지금 현재 파타고니아 레트로파일 제품 전 사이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한국으로 무료 배송해주고 있기 때문에 15만 2,599원에 구입하시는 겁니다. 더 이상 추가되는 비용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사이즈 전부 다 들어왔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긴 제품이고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른 제품, 파타고니아 제품 전체 보시려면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쪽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들어가셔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컨트리와는 다르게 엔드클로딩 같은 경우에는 한국으로 직접 배송도 현재 무료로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한국 카드도 잘 받아주고 구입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레트로 X 제품부터 시작해서 레트로 X 자켓도 이곳에 있고, 그 다음에 레트로 파일 자켓도 보이고 레트로 X 자켓 여기도 보이죠. 여러 가지 제품도 있으니까 파타고니아 제품 구입하실 분은 이쪽에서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어저께도 설명을 해드린 아웃렛에서 마주 제품 추가 22% 세일하는 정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할인코드 찾아보실 수 있고, 그 할인코드 입력하시면은 지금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가격에서 추가 22% 세일됩니다. 마주 제품 현재 최대 40%까지 세일하고 있는데 추가 22% 세일된다는 거, 그리고 어저께 설명드린 것과는 다르게 더 많은 제품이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just in, just in 이렇게 된 제품들은 전부 다 새로 입고된 그런 제품이니까 어저께 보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시면은 이쁜 제품 추가가 됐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마주 코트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판매하고 있고, 지금 보시면 이런 푸퍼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276불 뭐 이렇게 276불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데 여기서 22% 세일되면 212불까지 떨어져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는 그런 사이트이고 관부가세도 사이트 내에서 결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편리하게 결제하시고 한국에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셔가지고 맨 왼쪽 부분에서 마주 찾아서 클릭하시면은 마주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그리고 Theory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은 Theory 세일하는 제품으로 이동합니다. 요런 제품들도 전부 다 추가 22% 세일 가능하고, 산드로 제품도 이쪽에 있기 때문에 산드로 제품도 한번 찾아서 클릭해서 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한국에서 받아 보실 수 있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아울렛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네타포르테 아울렛 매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믿을 수 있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이허브입니다. 아이허브 현재 11월달 딜이 나왔는데 요번에는 다른 할인 코드는 없이 아래쪽 설명 부분 안에 있는 제 추천인 코드 넣으시고 40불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11불 할인되고 있습니다. 10% 할인이 아니라 11불이 할인됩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11월 11일에 맞춰서 11불 할인해주는 행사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기침, 감기, 독감에 관련된 제품들 굉장히 많이 판매하고 있는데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 전부 다 10% 세일이 적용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제 추천인 코드 넣으시면은 지금 이 가격에서 추가 11불 할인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감기에 관련된 제품, 뭐 비타민C라든지 아연이라든지 삼부커스라든지 굉장히 많은 제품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유산균 제품도 10% 할인해주고 있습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10% 할인되고 추가로 11불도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웨이 프로틴도 세일했었는데 현재는 전부 다 품절이 됐으니까 이런 제품들도 금방 품절이 될 것 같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유산균 필요하셨던 분들, 뭐 비타민C라든지 감기에 관련된 제품 필요하셨던 분들 지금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5불 이상 구입하시면 한국 배송 무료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파페치입니다. 파페치도 굉장히 많은 세일하고 있는데 정상가 제품들 전부 다 22% 할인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 설명을 해드릴 때는 new season 제품만 세일을 할 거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장바구니에 실제로 담아본 결과 정상가 제품들은 전부 다 22% 할인이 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 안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파페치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직구하는 사이트 중에서 가장 큰 사이트이고 굉장히 많은 제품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이트이기 때문에 꼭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생로랑 여성용 백들만 모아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제품들 전부 다 세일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모든 제품 22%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파페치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보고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 이전에 생로랑 지갑 구입해서 리뷰해드렸는데 그 그 영상도 보시려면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영상 클릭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성용 제품들도 굉장히 파페치에는 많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베스트 스니커즈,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스니커즈 남성용 제품들만 모아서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데, 특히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곳에서 굉장히 찾아보기 힘든 이지부스트 제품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지부스트 V2 제품도 있고 이지부스트 700 제품도 있고 뭐 발렌시아 트랙 슈즈라든지 굉장히 레어한 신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지부스트 350 V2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비싸지 않은 뭐 한 대략 50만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장바구니에 담아가지고 할인코드 입력해봤더니 요것도 할인코드가 먹힙니다. 원래 다른 할인코드 전혀 먹히지 않는 그런 제품인데 지금 요 제품도 할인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22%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지부스트 다른 제품들도 굉장히 많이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지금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데이브레이크 스니커즈도 궁금해 하셨던 분이 있는데 이쪽에 데이브레이크 스니커즈도 있습니다. 굉장히 구하기 힘든 스니커즈 이곳에 다 모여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전에 설명드렸던 명품 패딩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파페치 사이트에 가장 많이 있습니다. 이쪽 사이트에서 들어가셔서 22% 할인받아서 현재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블랙프라이데이 때도 이 세일 정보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들어가서 구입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무스너클 남성용 패딩입니다. 그냥 아무거나 하나 담아서 장바구니에 담아서 할인코드 넣어보니까 요것도 할인코드 먹힙니다. 대략 제가 요 제품 담았던 것 같은데 요 제품 30만원 정도 할인돼서 110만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하니까 지금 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이트도 관부가세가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금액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맥케이지 제품들도 이곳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여성 제품은 미스터 앤 미세스 제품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콜마 제품도 찾아보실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성용 무스너클 패딩도 이곳에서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런 new season 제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22% 할인돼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한국으로 직접 배송이 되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들은 아마존에서 판매하고 있는 아이패드 제품들입니다. 여러가지 제품을 현재 판매하고 있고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굉장히 많은 제품 판매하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클릭해서 보시면은 원래 가격보다 이런 식으로 할인을 전부 다 해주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제품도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할인이 되고 있고, 아이패드 프로 11인치 제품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조금씩 조금씩 할인이 되고 있습니다. 새로 나온 7세대 제품도 현재 이런 식으로 판매가 되고 있고, 뭐 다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하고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아이패드 제품 찾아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요 페이지 계속 주목해서 보시면은 나중에 블랙프라이데이 때 가격이 뚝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뚝 떨어지면 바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요 보여드린 금액이 조금씩 전부 다 할인을 하고 있는 금액인데 블랙프라이데이 때 조금 가격이 더 떨어질 수 있지만 그 가격이 떨어지면은 금방 팔려나가니까 경쟁 없이 좀 쉽게 돈 조금 더 주더라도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구입하시면 되고, 좀 기다리셨다가 저렴하게 구입하실 분들은 아래쪽 링크 계속 수시로 들어가서 체크해 보시고 가격 떨어지면 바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 직접 배송되지 않고 배대지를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컴퓨터에 관련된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 10%만 한국에 들어오실 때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